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사실 자민당보다 공산당이 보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요.
아,
음.
아 진짜?
왜 그렇게 되냐면 자민당이라는 정당은 특별한 이념이 있는 정당이 아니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사실 지금 일본에서는 이념이라는 게 전혀 안 먹히는 것 같아요. 결국.
아, 북쪽도 이쪽이든.
그게 그게 우측이든 사- 좌측이든 간에.
어, 사실 아시아의 진정한 좌파의 나라야 일본은.
네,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이 철저 아나키즘적인 거잖아. 철저해. 어. 이번에 어찌됐건 한국에서 지금 십이삼 내란 사태가 일어났고 경계인이 보기에 혹은 또 일본인이 보기에 어떻게 느끼세요?
음, 음.
우리랑은 또 다른 관점을 많이 보일 것 같아서.
지금 일본에서의 이 사태에 대한 관점은 이것도 좀 잘 생각해봐야 하는 게 문제가 뭐냐면,
안녕하세요, 심용환입니다. 그동안 좀 뜸했죠? 엠씨 심용환. 제가 정말 이렇게 좋아하고 존경하는 전문가들과의 소통을 별로 못했는데, 아, 그러던 찰나에 일본에서 좀 급변들이 많아서 요시타카 베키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음, 진짜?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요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그 앞으로의 그 미래 예측, 자민당 망한다, 새로운 뭐 그분이 이제 총리가 된다.
음,
오, 얼추 맞히셨어요. 어, 어.
그렇지. 뭐, 뭐 그때 말한 대로 되지 않았어?
어, 정확히 맞췄지.
<laughs> 일단 그러니까 이시바라는 사람이 그 당시만 해도 그 비주류였잖아. 통일교 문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온갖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가지고 자민당에서 네, 그 아베 색깔을 얻는 사람이 돼야, 돼야 될 상황이었고, 네, 그래서 이시바가 됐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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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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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무튼 그때 그, 그 얘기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자민당이 선거에서 좀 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세력하고 같이 해야 될 것 같은 상황도 생길 거다 막 그렇게 했는데, 일단 그 과반수를 차지하지 못했고 공명당까지 포함해도 어디하고 같이 하느냐 이 문제였는데, 예, 그때 그러니까 유신회 같은 데가 되면은 좀, 곤, 좀 곤란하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적어도 유신회는 <laughs> 이번에 어, 안 됐어요.
음, 음. 네, 네. 어, 그래, 맞아, 맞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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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아, 파트너. 어, 맞아, 맞아, 맞아. 안 됐어요?
근데 어디가 그러면 성공했냐 그 선거 때 국민민주당이라는 음, 음.
어. 국민민주당? 입헌민주당 아니에요?
입헌민주당은 아, 좌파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중도에서 약간 좌측까지 커버 어, 그런 정당이었는데, 그 안에서는 좀 약간 우쪽에 속하는 사람들이 입헌민주당 주류파하고는 같이 못하겠다.
음. 네네. 중도좌파. 어. 음. 음, 음.
근데 가장 큰 이유가 공산당하고의 협력관계.
아. 입헌민주당과 공산당과의 협력관계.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입헌민주당 안에서도 사실은 당론이 왔다 갔다 하는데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소선거구제이기 때문에 좀 중요 같은 경우는 그러면 그 후보자가 그 표가 분산되면 당연히 이길 수 없잖아요.
아. 네네. 네네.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비례는 뭐 공산당에 뭐 투표하는데 그 자기 선거구에는 그, 공, 그 공산당 후보자가 없으면 그러면 입법민주당 뭐 그 찍고 막 이런 식으로 당 차원에서 그렇게 합의가 되면 그러면 충분히 해볼 만한.
음, 음, 음. 어, 어. 찍고. 어, 어. 어, 어, 어.
근데 왜냐면 사실 그 자민당의 득, 득표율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야당이 다 뭉치면은 자민당 쳐요.
아, 진짜?
어, 그렇지. 근데 그 공산당이란 정당은 큰 정당은 아니지만 어마어마하게 그 조직력이 좀 있는 정당이에요.
어. 음. 음. 여전히? 그 오래된 정당이잖아요.
그렇죠. 일본에서 가장 역사가 긴 정당이지. 어쨌든 공산당 찍는 사람들은 공산당밖에 안 찍기 때문에 다른, 다른 선택지를 고려하지 않는 그런 지지자들이란 말이에요.
어.
그런 사람들이 같이 하게 되면 굉장히 그 선거전을 뭐 유리하게 펼칠 수가 있잖아요.
어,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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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런 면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약간 좀 진보적이다 막 이런 유권자들 중에서도 그래도 공산당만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지.
어. 네. 음.
사실 일본에서의 젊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진보라는 거는 굉장히 낡은 사상.
음. 음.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사실 자민당보다 공산당이 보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요.
아. 아, 자민당보다 공산당이 보수다?
음, 음.
어, 신박한데? 아, 진짜?
아, 근데 왜 그러냐면, 왜 그렇게 되냐면, 자민당이라는 정당은 사실은 그 특별한 이념이 있는 정당이 아니에요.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은근히 나올 때마다 이렇게 자민당을 굉장히 근본적으로 디스를 해.
음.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민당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얼마든지 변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세, 그러니까 세속적인 어떻게 보면은 어, 진짜 변화가 느리고 보수적이기는 한데 그래도 변화하기는 하는 나, 정당이긴 한다.
아. 어. 어, 세속적인, 어, 야, 음. 음. 다행이다. 아, 근데 안 바뀌는구나.
그런데 공산당은 절대로 안 바뀌는 화석 같은 그런 단, 집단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화석 같은.
음.
그럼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어찌됐건 좀 이념적 색채는 희석이 되면서 좀 더 실용적이거나 현실적인 문제들 위주로 좀 변화하고 있는 노정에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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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 지금 일본에서는 이념이라는 게 전혀 안 먹히는 것 같아요. 결국 그게 그게 우측이든 사, 좌측이든 간에.
아, 이쪽도 이쪽도.
근데 그러다 보니까 더 우측인 사람들은 굉장히 답답한 거야.
어, 어.
자민당이 답답해가지고 자민당이 너무 싫어서 극우 정당이 몇 개 생겼어.
아, 음. 아, 또 새로
근데 아직까지는 전혀 뭐 신경 쓸 만한 그런 수준은 아니지만 지금 적어도 확실한 거는 이제 일본의 정치 판도가 굉장히 그래도 어, 유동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좀 어, 예, 변곡점 될 수도 있는 예, 그런 상황.
수준 아니고, 어, 음, 음. 상황이다. 아, 앞으로 좀 잘, 잘 지켜봐야 되겠네. 어, 어, 음, 음.
음, 어, 어쨌든 근데 어, 생각보다 어, 전통적인 좌파의 역할은 기대를 못 받고 있다.
좌파는 끝났다.
음, 약간 좀 그런.
일본의 좌파랑 한국의 좌파는 다르죠.
그렇죠. 많이 다르죠.
음, 음.
사실은 공통점을 찾기가 힘든 점도 잘 다르죠.
아,
핵심적인 차이는 아무래도 또 내가 좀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인이다 보니까
예. 외국인이라고 하기엔 너무 오래 살지 않으셨어요?
하여튼 그렇지. 막 그 얘기도 좀 이따가 좀 그 시야로 봤을 때 그 일본의 어, 좌파 집단들은 진짜 그 약자에 관심이 있다라는 게 어떤 약자에 관심이 있는가 하면 아무래도 외국인이 관심이 많고 그 외국인의 인권 아니면 성소수자.
<laughs> 어, 어, 음,
반대로 민족주의적인 성향이 굉장히 약하다기보다 사실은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이, 이론이 있었어요.
어. 음. 음. 어.
하여튼 어떤 정치인이 민족이 어쩌고 저쩌고라는 얘기를 했던 걸 가지고 그 정보 프로그램 같은 거에 예, 좀, 좀 알려진 그 소설가가 나와가지고 한 얘기인데, 아니 민족이라는 그런 있지도 않은 개념을 가지고 얘기한다는 게 말이 되냐, 정치인의 자, 자질 자체가 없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일본의 좌파들은 그렇지, 민족이라는 거는 뭐 그거는 예, 그런 거는 뭐 예, 헛소리지라고 생각하는 게 일본의 좌파예요.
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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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환상이야? 어. 헛소리.
사실 민족이라는 거는 그 일본에서는 그 극우가 사용하는 용어, 그런 거를 없애기 위해서는 일단 민족이라는 개념이 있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정도의 약간 좀 과격한 생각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게 일본에서는 좌파 안에서는 굉장히 좀 흔한 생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음. 일반적인 생각이고.
네, 네. 일본에서 그 일본의 좌파를 싫어하는 일본의 우파들 중에 음.
음, 음, 음. 음.
또 한국에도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일본의 좌파들 이렇게 강, 공격해요. 아니, 한국 좌파를 보니까 굉장히 민족주의적인 넌데, 예, 근데 전형적인 좌파의 위선주의다.
어, 엄청 강하지. 어.
그러니까 본인들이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개념을 저쪽에서는 온갖 하고 있는데 왜 한국의 민족주의에는 아무 소리도 안 하는가.
어. 어.
근데, 근데 그 이유가 결국은 우리는 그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한국한테 속죄의식 같은 걸로 이게 오히려 한국을 무시하고 한국을 나약한 존재로 보면서 그런 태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선적이다 이라는 식으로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어. 어. 음, 음. 어, 어, 어. 음, 음. 아, 그러니까 한국에서의 어떤 진보 좌파의 정체성은 사실 민족이 되게 중요하고 그 민족의 민주화나 어떤 민족의 구성원인 국민 시민들을 위한 어떤 정책 뭐 이런 게 굉장히 우리한테는 중요한 건데 일본의 좌파는 사실은 자라온 길도 달랐고 그 교집합이 있었다라는 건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과거에 대한 미안함 또 음, 자기네 나라보다 후진국에 대한 연민 사실 그게 강했는데 그게 깨지면서 일본에 있었던 좌파 중에 상당수가 또 이렇게 확 돌아서기도 하고 혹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뭐 너무 거리가 먼 게 느껴지기도 하고 이렇다는 얘기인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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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죠. 네. 자, 방송에 좀 나가면은, 자, 당연히 이게 내가 일본 사람이니까 나가는 거잖아, 사실. 음, 음, 음.
그게 크죠, 솔직히. 어.
그러면 좀 면짤 같은 거를 저기 그 방송국에서 준비해 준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일장기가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
음.
근데 이게 나는 사실 일장기 굉장히 싫어하거든.
아. 그렇게 천황 문제라고 <laughs> 얘기하시면서.
어, 근데, 근데 이 얘기는 일본인한테 하면 굉장히 그 편협한 사람으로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뭐 그 저기 학교 저 다른 일본 선생님하고 모임에서 어쩌다가 아 저는 그 아, 천황제 반대예요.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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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극좌네요. <laughs> 그 다음부터 연락이 안 하게 됐어.
<laughs>
<laughs> 천황제라는 게 음, 국가의 존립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그게 국가의 한계를 가져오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게 없어질 리는 없어.
음. 네. 어. 어.
괜히 내가 또 얘기했다가 사람한테 뭐 이렇게 막. 어.
갑자기 뭐, 아, 좀 뭐 얘기를 갑자기 눈치를 나한테 보면 어떻게 해. <laughs>
하여튼 막 그런 그런 일이 좀 자주 있는데 근데 그런 약간의 좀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나는 여태까지 평생 동안 한 번도 일장기를 어딘가에 달아보거나 이런 일은 없어요.
어. 네. 그래서 한국인들한테 오히려 태극기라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압박의 도구기도 하고 또 영광스럽다 느끼는 도구도 되는데 일본에서는 그런 문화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세대 차이가 있어. 아마 나 정도 이제 오십 대가 됐는데 이 나이대가 그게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생각 들어요.
음.
그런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게 나는 그, 그 기억이 되게 생생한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가족 다 같이 아버지가 차 몰고 어디인가 가고 있었는데 그때 좀 심심하니까 어, 그 가방 안에 학교에 그 음악 교과서가 들어있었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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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음악 교과서에 맨 뒤에다가 일본의 그 국가 있잖아.
어.
기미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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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미가 처음부터 그 거기 나와 있는 노래를 다 부르면서 자 뒷좌석에서 마지막까지 오니까 기미가요를 불렀던 것 같아.
어, 어, 어. 그때 뭐 인터넷 시대, 어.
그랬더니 아버지가 엄청나게 화를 내가지고 아니 무슨 노 그런 노래를 부르냐. 그거 학교에서 가르치냐고.
아.
학교에서 그 뜻도 모르는 애한테 그런 거 가르치고 막 이게 근데 엄청 근데 근데 문제는 제, 근데 문제는 제 아버지도 학교 선생님.
아. 어. <laughs>
그때 학교는 그 일본에서는 그 일교조라고 하고요. 일교 응, 일교조.
일교조 유명하죠, 그렇죠.
응, 그러니까 전
사실 일본의 진보 운동을 이끌었던 곳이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일교조의 그 영향 영향이 굉장히 좀 강했던 시기에 그때 내가 어렸을 때가 그 이후로 나는 한 번도 그 노래 부른 적이 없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일단 일장기라든가 기미가요 같은 거는 스포츠 경기.
음. 음.
스포츠 경기는 그 국가 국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행사들.
그리고 뭐 올림픽 규칙이기도 하고, 그렇죠?
음, 음, 음.
어.
사실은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감정이 좀 완화돼가지고 이제는 좀 거부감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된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아래 세대들은 개인이 자기 스스로 일장기를 가지고 있거나 뭐 붙이거나 막 이런 거는 이런 건 이상한 행동이에요, 사실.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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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지금 이십 대 정도가 되면은 전혀 아무 좀 거부감 없이 이거 그냥 일본 국기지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아니 이렇게나 욱일기를 싫어하는 한국인이 어떻게 이렇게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여기 일장, 이름 옆에다가 일장기를 붙일 수가 있을까?
어, 어, 어. 왜냐면 한국 사람, 예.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 음.
사실 이제 일본 진보에서는 이제 일장기 반대 운동. 왜냐면 과거 제국주의 때도 일장기였으니까 한국인들이 그걸 몰라.
음.
<laughs> 그리고 오직 욱일기만이 이제 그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마 그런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음. 특히, 특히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자 일장기를 많이 흔든다 이거는 그 신년 기념 그 행사에 천황이 나타났을 때 이런 특정 행사.
아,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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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근데 이 특정 행사는 가는 사람들도 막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들밖에 안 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 말고는 없거든.
정해져 있고. 어.
그러니까 일장기는 딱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고 두 개, 세 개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혐오스러워 사실.
아. 어. 아. 사실 아시아의 진정한 좌파의 나라야 일본은.
네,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이 철저 아나키즘적인 거잖아. 철저해. 어.
그래가지고 이 얘기는 맨날 듣는 얘기인데 일본에서 그 저희 신문사라든가 언론사에 그 기자들이 뭐 와가지고 가끔 도와줄 때가 있으니까 만나잖아.
어. 어. 어, 어, 어.
근데 어, 한국에서는 이렇게 태극기가 여기저기 많이 이거 일본의 좌파들 보면은 다 기절하겠네, 기절하겠네요.
야, 진짜 이거 내가 되게 평소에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형을 거쳐서 하는구나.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프로야구 보러 가도 그 야구 경기 전에도 뭐 극기는 아니더라도 애국가 막 부르고 그리고 막 노래 잘하는 가수들이 한 번쯤은 방송에서 막 생목으로 이렇게 음악 안 넣고 하잖아. 사실 이게 다 국가주의적인 거잖아요.
음, 음, 음.
아, 그게 오히려 일본에서 더 거부감이 있구나.
엄청 거부감이 있어요.
그러면 형, 어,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음,
이번에 어찌됐건 한국에서 지금 십이 삼 내란 사태가 일어났고 그걸 지금 탄핵을 통해서 이제 수습해 가는 과정에 초입에 우리가 만났는데 경계인이 보기에 혹은 또 일본인이 보기에 어떻게 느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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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랑은 또 다른 관점을 많이 보일 것 같아서.
근데 사실 이거 알아?
뭐, 뭐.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맨날 나한테 뭐 이거 알아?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어, 한국 사람들이 음, 그 오래 한국에 살고 있는 그 외국인한테 뭐 몇 년 사셨어요?
네. 네.
아, 저는 지금 이십육 년이에요.
어.
그렇게 얘기하면 어, 한국 사람 다 되셨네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어, 나는 근데 요즘은 그 질문 받으면은 또 다르게 좀 생각되는 게 나는 어떻게 보면 내가 한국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평소에.
어. 어. 어.
근데 그 개념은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는 대한민국이라는 이 국가하고 저기 연결돼 있는 이 사회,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그 한국인이 하고 그러니까 민족하고 한국인하고 또 구분이 돼 있어, 내 머릿속에는.
어. 음. 음.
나는 일본 걱정 별로 안 하거든. 아니, 왜냐면 유튜브에 뭐 우리가 일본 이겼다, 일본 곧 망한다, 뭐 이런 콘텐츠도 꽤 많이 있잖아.
<laughs> 아, 난리죠, 난리, 난리.
응, 응. 근데 사실은 이게 일본인으로서 뭔가 좀 모욕감 느끼나 이런 거 전혀 없거든.
어.
근데 오히려 그게 걱정이 돼.
어.
다른 나라를 비하하거나 이런 게, 이런 게 되게 되면은 이게 그때, 그때 시작, <laughs> 시작이에요.
어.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효만이라는 게 일본의 전반적인 근력이 약화돼가지고, 그러니까 문화력이든 뭐든 간에, 예, 그게 세대 때니까 그런 게 나타나는 거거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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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하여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은 한국인으로서 걱정이 되는 거지.
어, 어, 어.
하, 야, 야, 이러면 안 된다.
<laughs>
그럼 왜냐면, 왜냐면, 야, 물론 일본이 굉장히 과제도 많고 문제도 많은데, 그거를 지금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한국이 그런가?
아,
과연 그런가? 하면 사실 좀 그렇지는 않잖아요.
아,
한국의 앞날에 대한 걱정은 저는 한국인만큼이나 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결국 그거예요. 한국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전혀 한국인 못지않게 나는 가지고 있고 그 마음은 사실 일본에 대해서 사실 별로 없어. 근데 그러면은 그게 그게 한국인이지 그러면.
<laughs> 어, 야, 형 유러피안이야, 유러피안.
근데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왜냐면 왜냐면 자기가 태어난 나라는 내가 선택해서 태어난 거 아니니까 그냥 우연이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이 나라는 내가 선택한 나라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일본보다 한국이 잘 되는 게 오히려 나한테는 훨씬 만족스러워.
아, 음,
왜냐면 내가 내가 고른 나라니까. 내가 선택한 거니까.
음, 그래.
이런 이번 같은 이 사태에 대해서도 오로지 한국이 앞으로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관점에서밖에 안 봐요.
음,
그러니까 일본에서 관점은 관, 관점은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음,
어, 이 나라에서 되게 큰 일이 생겼는데 이게 우리한테 미치는 영향 뭔가 이렇게 되잖아요.
오, 어,
지금 일본에서의 막 저기 이 사태에 대한 관점은 하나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엄청난 일이 뭐 사십사 년 만에 엄청난 일이 생겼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기 시민이 예, 그 정치에 대한 이 어마어마한 그런 그럴까 좀 책임 의식, 그 시민의 힘으로 저항해가지고 이거 막아냈다.
네, 어, 그렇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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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막 이런 식의 뭐 시각이 뭐 꽤 있어요. 참 되게 생긴 되게 재밌는 거는 약간 한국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했었던 사람마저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꽤 있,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얘기가 뭐냐면 이것도 좀 잘 생각해봐야 되는 게 문제가 뭐냐면 다른 나라 얘기는 사실상 그냥 엔터테인먼트예요.
그래? 어, 음,
한국에서 일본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얘기가 그냥 무책임하게 얘기해도 상관없으니까 특별히 문제가 안 생기니까.
어, 맞아, 맞아.
그냥 일본에서도 그런 혐한이라든가 이런 게 되는 거 그냥 엔터테인먼트인 거야. 어?
어차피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건데, 어,
어, 어, 어, 그, 그, 근데 콘텐츠로서 군부 독재가 될 뻔했는데 그걸 막아냈다.
오, 네, 어, 어,
어, 막 이러면 좀 드라마틱하잖아. 그런, 그런 시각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결국 저기 한국은 불안정적인 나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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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지 나라다.
어, 불안정적인 나라다. 얼마든지 예, 그러니까 북한의 위협 때문에 무너질 수도 있는 나라고.
어, 어,
근데 이번에 보니까 대통령이 지시하는 대로 따르지 않은 군인들 있는 거 보니까 정말 북한이 쳐들어오면은 이거는 정말 망할 수도 있겠구나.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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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게 해석을 하는구나. 어, 야, 이거 어, 자국의 대통령이 국회 점령하라고 하는 것도 말 안 들어버리면 북한군 쳐들어오면 아, 그렇게 생각하고 아, 진짜 그것도 재, 어, 신박한데요?
그러니까 음, 근데 그래도 훨씬 재미있는 거는 지금 한국에 관심이 있는 대다수의 일본 국민들은 별로 관심 없어.
<laughs> 어, 관심이 없다고 없어?
왜냐?
어,
케이팝에 관심, 관심이 있는데 그 정치가 뭐가 중요해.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저기 한일 관계 그 사이에서 여러 가지 비즈니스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좀 걱정했어요.
아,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런 일이 생기면은 또 일본에 안 오게 된다든가 뭐 일본, 한, 한국에 좀 저기 대중 대중문화에 대한 인기가 떨어지지 않나 뭐 이런 걱정을 하는데 의외로 그거는 별로 저기 영향을 주지 않아요.
아, 음, 않는다.
아, 오늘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한편에서 이렇게 한일 간의 교류도 많이 하지만 되게 참 표면적인 것도 있고 반대편에서는 이제 저는 오늘 형이 되게 중요한 문제 제기를 했다고 생각하는 게 국가란 믿을 만한 존재인가.
음. 음. 음.
예, 사실은 저도 되게 공감하는 게 한국 역사를 보면 한국만큼 민족과 국가를 강조하는 나라가 없지만 민족과 국가라는 이름 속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국가폭력이 벌어진 나라가 또 우리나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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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거의 피해자가 이번에 또 생길 뻔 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진짜 좀 오늘 했던 이야기들이 진짜 가장 진보적이거나 가장 사회 변혁적인 그룹에도 우리나라에서 거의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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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일본은 결국 부정해야 되는 그 역사의 가장 그 문제점이 다 민족주의나 뭐 국- 국가주의에서 비롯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좌파는 그거를 부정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한국은 독립부터 시작했으니까.
꾸준히 배우고 있지만 이런 교류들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이런 얘기를 나누면서 뭔가 얘기도 만들고 좀 이제 거칠게 규정한다라면 아나키즘적인 세계관 혹은 유럽적 세계관이 반드시 저는 어떤 형태로든지 좀 뿌리는 내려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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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완충제가 되고 한일 또 한중일 간의 어떤 그런 데 중요한 좀 태도가 되는 거지, 심지어 이렇게 뻣뻣한 어, 나만 알고 남의 나라 일을 엔터테인먼트처럼 어기는 건 여기는 건 이제 길이 없다라는 생각을 좀 다시 한번 해보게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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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요시카타 베키 선생님의 어떤 그 경계인으로서 또 일본인으로서 또 한국인으로서의 삶에 대한 이야기니까 귀중한 성찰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